배우 한예리가 영화 인랑 김지운 감독에서 강단 있는 매력을 펼친다. 인랑은 남북한이 통일준비 5개년 계획을 선포한 후 반통일 테러단체가 등장한 혼돈의 29년 경찰조직 특기대와 정보기관인 공안부를 중심으로 한 절대 권력기관 간의 숨막히는 대결 속 늑대로 불리는 인간병기 일랑의 활약을 그린 작품. 탄탄한 연기로 스크린과 TV는 물론 라디오 DJ까지 다 방면으로 자신의 입지를 다져온 한예리는 일랑을 통해 이제껏 보여준 적 없었던 새로운 얼굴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예정이다. 한예리가 선보일 구미경 은반 통일전선의 최선봉에 선 반정부 무장테러단체 섹트위 대원으로 이윤희, 한효주의 옛 친구이다. 한때 섹트의 주요 요원이었던 그녀는 수뇌부와 연락이 끊어진 지 오래 옛 친구 이윤희를 찾아왔다가 그녀의 뒤를 밟던 특기대에 잡혀간다. 살아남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총격전도 불사하는 강단 있는 투사지만 섹트의 일이 옳은 일이라고 믿던 구미경의 신념은 빛이 바랜지 오래다. 빠른 판단력과 뚜렷한 목표를 지닌 힘있는 캐릭터 구미경은 배우 한예리를 만나 더욱 매력적인 캐릭터로 거듭날 수 있었다. 탄탄한 연기력으로 등장하는 장면마다 극의 긴장감을 부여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선보이는 한예리는 일랑에서 최초로 총기 액션에 도전했다. 실제 촬영 현장에서 입은 부상에도 굴하지 않고 열정적으로 액션 촬영에 임했다는 후문. 한예리는 구미경이 라는 인물이 인랑 안에서 굉장히 강인해 보였고 돋보였다. 짧지만 강렬하다. 기억에 남는 존재로 보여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 구미경 역할을 참여하게 된 계기를 밝혔다. 김지운 감독과의 첫 작업에 대해서는 감독님 안에 본인이 그리고 있는 디테일한 그림이 확실하다라는 걸 알았다. 감독님의 미장센을 확대경으로 보듯이 볼 수 있는 작품을 다시 함께하면 좋을 것 같다. 라. 며 뜻깊은 소감을 전했다. 평소 한예리의 팬이었다고 밝힌 김지운 감독은 한예리는 정말 정확한 지점에서 연기를 표현한다. 작은 역이지만 큰 존재감으로 일랑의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해주었다. 라며 애정 어린 마음을 드러냈다. 인랑은 강동원, 한효주, 정우성, 김무열, 한 예, 리 최민호가 출연했다. 7월 25일 개봉한다. 김수정 기 4 swandive@tvreport.co.kr 사진은 0 화 인랑 스틸 copyright TV 리포트. 무단 전제.